럭키박스 왔어요. 지난번 대박이었던 이마트 럭키박스. 이건 대박까지는 아니지만 절대 손해보는 가격은 아닙니다. 현재 9,900원에 판매 중이고요. 랜덤하게 포장된 내용물의 종류는 총 51가지로 추측이 됩니다. 저의 랜덤 박스 선택 기준과 요령, 그리고 개봉기를 통한 약간의 팁을 드리면, 첫번째, 일단 내용물의 박스가 큰 제품들은 흔들어 보시면 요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내용물의 종류를 파악하기 그나마 쉬운 차이점은 무게인데요. 저는 가장 무거운 박스를 선택했습니다. 세 번째, 테이핑 상태에도 차이점이 있었는데요. 다른 박스들은 빈틈없이 테이핑이 되어 있었지만 이 녀석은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었습니다. 틈을 벌려서 내용물을 <laughs> 확인하고 싶은 충동이 있으시죠? 뭐 적당히 벌려서는 확인하기 힘듭니다. 그러므로 안내문과 같이 구매하신 후 나가서 개봉하시고요. 자, 그럼 개봉을 해볼까요? 역시 큰 박스에 제품이 들어있죠? 엉덩이 민턴. 처음 보는 게임인데요. 검색해 볼까요? 와, 신상이긴 한데 무엇보다 가격이 25,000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재밌어 보이지는 않는데요. 와, 야, 이거 RC카도 들어있네요. 이건 20,000원 정도로 검색이 되는군요. 모두 합하면 45,000원짜리인데요. 45,000원짜리 장난감을 9,900원에 구매를 했으니 손해는 <laughs> 아니지만 요놈도 그닥 나이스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laughs> 혹시 동일한 장난감 또는 다른 장난감을 원하시는 분은 저의 선택 기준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